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8장 19절로 20절의 말씀을 여러분께 봉독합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집에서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면 안 되나요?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만 하나요? 만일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이 던져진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어떻게 성경적인 답변을 해줄 수 있을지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만 하나요? 이런 질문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를 섬겨온 어르신들에게 있어서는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질문처럼 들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질문은 Z세대라 불리는 현재의 청소년들과 MZ세대라고 불리는 20, 30대 젊은 층의 신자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의 60대 이상의 부모님 세대가 자녀 혹은 손자녀들의 세계관과 사고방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조금 해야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두드러진 특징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첫째, 개인주의고요. 두 번째, 효율성이라는 것이고, 세 번째, 영상 매체라는 단어입니다. 현대인들의 가치관은 점점 공동체의 안녕과 유익보다는 개인의 행복에 더 초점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2024년 4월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에 따르면 1인 세대수가 1,002만 세대로 전체 2,400만 세대의 41.8%로 5세대 중 2세대가 나 혼자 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30년 뒤에는 1인 가구의 절반이 65세 이상 독거노인이 될 것이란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의 가속화와 맞물려 변화하는 가족의 형태와 사회상을 반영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의 청소년들과 젊은 세대들은 어려서부터 가정에서 형제 없이 외동으로 자란 세대들입니다. 개인주의적 경향이 그래서 매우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기본이 되는 공동체 중심의 교회 생활에 다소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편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개인주의적 신앙이 선호되고 있는 것이죠. 젊은 세대들에게 있어서 또한 효율성은 성공의 지표 중 하나입니다. 대형 서점에 가면 홍수처럼 넘쳐나는 자기 개발서들은 하나같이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비효율적인 고리타분한 방식을 채택한다고 하면 젊은 세대들은 즉각 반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의 두드러진 또 하나의 특징은 문자보다는 영상 매체에 익숙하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자기가 동영상을 찍어 유튜브나 SNS에 올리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이 거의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아날로그 방식보다는 편리한 디지털 방식을 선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4년 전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범세계적 재난의 폭풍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두기가 단행되고 예배와 친교의 현장인 교회의 공적 모임까지 금지되는 초유의 사태가 빚어지게 되었죠. 교회에서는 현장 예배가 온라인 예배로 대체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사스나 메르스처럼 잠시 유행성 질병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3년여간이나 사회적 거리두기와 또한 온라인 예배가 장기화될 수밖에 없게 되자 팬데믹이 해제된 이후에도 교회의 대면 예배는 재개되었어도 돌아오지 않는 가난한 교인들의 수요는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교회의 대면 예배에 대한 젊은 세대들과 기존 교인들의 인식과 태도에 있어서도 두드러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영상 예배에 익숙해진 젊은 세대들에게 있어서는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만 하나요? 라는 질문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성경적인 분명한 답을 우리는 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인터넷과 영상 매체가 발달한 디지털 시대에도 여전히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을 제가 읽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기에 초창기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이 모임을 갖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기독교에 대한 극심한 탄압 속에서 자유로운 예배 모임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은밀한 장소에서 예배 모임을 갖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당시에 몇몇 모임을 기피하는 사람들을 지적하면서 주님의 다시 오시는 재림의 가까움을 볼수록 오히려 모이기를 힘쓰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렌 화이트는 그의 책 교회에 보내는 권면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집회에 참석하기 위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라. 형제 자매들이여, 하나님께서 그대들을 위하여 가지신 바 기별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무시하는 것보다 그대들의 사업에 손해를 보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이다. 그대들로 하여금 모든 가능한 영적 유익을 얻지 못하게 하는 구실을 만들지 말라. 엘렌 화이트는 정규적인 예배 모임에 참석이야말로 교회의 영적인 유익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 예배의 출석은 그리스도인의 영적 교제에 필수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말씀뿐 아니라 서로 간의 교제와 격려 없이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교제는 사교적 친교 이상을 뜻하는 영적 친교 모임으로 상호 간의 삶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언급했듯이 예배의 모임 후에 말씀만 듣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안부를 묻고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교회의 공적 모임에 예배에 참석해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도 정규적으로 교회에 출석하는 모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지상생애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공적 예배에 참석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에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지상생애 동안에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정규 예배를 드리러 회당에 가서 안식일 예배에 참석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매주 교회에 출석해 예배를 드리는 일이 왜 필요한가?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게 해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 가나안으로 가는 광야 여정길에서 장막을 세울 때마다 성소가 맨 중앙에 위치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모든 생활 공간의 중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소의 모든 구조와 기물들과 그곳에서 행해지는 의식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소를 중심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중심으로 그분을 본받아 살겠다는 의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살게 될 때, 매주 정규 예배에 충실히 참여할 때에 과연 자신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고 있는가 점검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고자 힘쓰는 것이 우리의 당연한 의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남은 자손들은 예수님이 마지막 봉사를 하시는 하늘 성소에 우리의 믿음의 눈을 고정시키고 이 세상에 세우신 교회를 삶의 중심으로 구심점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록 번거로워 보이지만 매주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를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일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한 경쟁과 강한 이기주의의 조류 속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젊은이들이 교회에서 꼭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요? 라고 하는 이 질문에는 기성세대인 신자들에게 있어서 유의해야 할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교회를 운영해온 기성세대 교인들이 교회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할 만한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의 모습을 교회에서 보여주지 못한 것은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이제부터라도 젊은 세대들이 오고 싶어하는 교회로, 예배는 꼭 교회 가서 드려야 한다는 의식이 마음에 굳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려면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야 할까요? 먼저 교회관에 대한 개념을 좀 정립할 필요가 있죠. 교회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사용된 교회라는 용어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입니다. 그 뜻은 불러냄을 받은 무리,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의미이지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불러냄을 받아 모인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뿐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서로를 돕고 사랑할 수 있도록 교회를 하나로 묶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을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놀랍게 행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교회를 어떠한 곳으로 바꿔 나아가야 할까요? 첫째로 교회는 주님의 따뜻한 품과 같은 곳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기가 엄마의 품에 안길 때 가장 편안함을 느끼듯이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평안하고 행복감을 느낍니다. 교회는 탕자에게 있어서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시는 따뜻한 고향집과 같은 포근한 사랑이 있는 곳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소통의 시간인 진정한 예배가 있어야 합니다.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예레미야 7장 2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매주 세 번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함께 모여 기도하며 찬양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한 형제가 됨을 확인하고 말씀으로 하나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는 주고받는 소통이 있는 곳입니다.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축복과 은혜를 주시고 우리는 찬양과 기도와 헌금으로 주님께 마음을 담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헌금을 드림에 있어서 종종 시험받는 구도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구도자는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내가 이래서 교회 오기 싫은 거야. 교회에서 부조 좀 안 거두면 좋겠어. 우리는 멀리서 톨게이트비를 내고 오는데 교회에서마저 부조금을 좀 안 내게 하면 안 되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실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의 증표가 헌금인 것이죠. 헌금은 부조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표현이고 예물이지요. 예배 중에 가장 아름다운 예배가 삶의 예배이듯이 헌금 중에 가장 귀하고 향기로운 헌금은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희생과 선교가 있는 곳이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이 각 지체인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면 주의 명령을 따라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체가 머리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장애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주신 이 말씀, 제자를 만들려면 우리는 나가야 하고 대상을 만나야 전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전한 내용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죠. 말로만 전하려 하면 오히려 사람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성도들과의 교제와 친교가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 생활을 정삼각형으로 표현한다면 제일 위에 꼭지점의 정점은 말씀이 될 것이고 아래쪽에 두 꼭지점은 봉사와 친교입니다. 이 말씀이 없으면 교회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만 있다면 그것은 신학교이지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봉사가 교회 생활의 또 다른 한 꼭지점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봉사 생활만 떨어져 있다면 그것은 자선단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또 말씀 생활은 봉사 현장을 가짐으로 삶과 괴리되는 추상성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님을 본받아 그리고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섬김의 삶이어야 하고 또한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교회 생활에서 봉사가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인간의 마음이 가장 덜 이기적일 수 있는 교회에서조차 봉사와 섬김을 스스로 훈련하지 않는다면 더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세상 속에서 참된 봉사와 섬김은 아예 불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 생활이 말씀과 봉사만으로 또한 이루어져 있다면 오래 지속되거나 성숙해지기가 또한 어려울 것입니다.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절망의 순간이 찾아올 수 있고 좌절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말씀과 봉사 생활에서 멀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친교가 교회 생활의 나머지 한 꼭지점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친교만 떨어져 있다면 그곳은 사교장이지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친교란 말씀과 봉사 속에서의 친교이기에 그것을 성도의 거룩한 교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성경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뜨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4장의 말씀입니다. 이 삼각형을 이루는 예배와 헌신, 그리고 선교와 기도생활, 그리고 성도들과의 교제는 우리 모두에게 큰 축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그리고 왜 교회 생활이 필요하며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불러냄을 받은 교회의 일원이 되었지만 주님의 명령은 제자를 삼아 복음을 또한 증거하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따뜻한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제자는 태어나기보다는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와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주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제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우리가 교회 가기를 기뻐하고 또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 오실 때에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는 주님의 칭송을 우리 모두가 함께 듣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